캐나다 지티에이 지역 콘도 판매량은요, 이천이십사 년에 사천오백구십 건에 그쳐서 이천이십삼 년 대비해서 무려 육십사 퍼센트나 감소를 했습니다. 또 지티에이 콘도 매물은요, 꾸준히 증가 중이고 가격은요, 이천이십삼 년 말 대비 이미 오 퍼센트가량 하락한 상태인데 실제로 체험하는 가격 하락은 더 크게 느껴질 수도 있으세요. 캐나다 모기지 주택청이라고 씨엠에이치씨는요, 토론토 신축 콘도 투자자들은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pre-con이라고 하는 pre-construction 매매에 자본 손실이 약 육 퍼센트를 볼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 장애물은 높은 금리입니다. 캐나다 중앙은행이요, 이천이십이 년 이후 금리를 많이 올렸고요. 이제 많은 모기지 대출자들이 변동금리 대출을 쓰고 있어서 월 상환액이 엄청 뛰었어요. 자, 그래서 새로 집을 사려는 사람들도요, 이 대출 부담이 상당히 커서 망설이고 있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대출 부담금이 조금 줄어들면 마켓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또 약간 양날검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 장벽은 안전자산의 매력이에요. 이 고여있는 이 많은 돈들이 어디로 갔냐 보니 현재 캐나다 은행하고 금융기관들이 지아이씨라고 하는 Guaranteed Investment Certificate, 예금증서 같은 상품들을 연 삼에서 사 퍼센트대 금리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자들이나 돈을 갖고 있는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부동산 투자 위험 부담이 있는 거 하느니 위험 부담이 거의 없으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주는 지아이씨를 선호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자금이 부동산 대신 이런 예적금 혹은 단기 국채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의 위험성이 높다는 거를 반영하는 걸 수도 있겠죠.